어느 날 피규어를 고치는 직업을 가지고 있던 주인공 앞에 노신사가 찾아옵니다. 노신사는 한때 유명했던 피규어를 고쳐달라고 주인공에게 맡깁니다. 노신사가 작업장에 다시 찾아와서 고쳐진 피규어만 몰래 가져가고 메모와 함께 게임기를 놓고 갑니다. 주인공은 게임을 해서 백만 점 달성하고 그 후에 노신사가 다시 나타나 어느 시대로 돌아가고 싶냐고 물어봅니다. 주인공은 어릴 적 자신이 아닌 다른 인격체로 천구백팔십오 년도로 돌아가 가족을 지키길 원하고 노신사는 주인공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주인공은 천구백팔십오 년도 스물세 살의 갓 군대를 제대한 청년으로 회귀하고 자기가 살던 집 근처에 집을 구합니다. 그리고 어릴 적 개에게 물렸던 기억을 가지고 어린 자신을 구하고 엄마를 만나 인연을 맺게 됩니다. 한편 주인공의 아버지 카라멜 공장이 대기업의 물량 공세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주인공은 그 해결책으로 킨더조이같이 포장 박스 안에 로봇 장난감을 넣어서 파는 힌트를 주어 팔기를 권합니다. 아버지는 주인공이 권한 기획으로 대박을 터뜨리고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아버지 회사로 들어가고 지방 배송 문제로 문구류 상품을 취급하는 대기업으로 가서 협상을 합니다. 거기서 주인공이 미래의 기술을 보여주고 배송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대기업 회장이 수수께끼를 맞춰야 허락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토이마켓 천구백팔십오 무료 연재분 줄거리였고요. 소설 대부분이 자기 어릴 적으로 돌아가는데 이 소설에서는 다른 인격체로 돌아간다는 설정이 특이하고 주인공이 장난감과 미래의 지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성공할지가 기대되네요. 그리고 여자 헤로인이 하숙하는 집주인 딸인지 아님 베일에 쌓인 대기업의 직원일지 아니면 무료 연재분 이후에 나오는 또 다른 여자가 될지도 궁금하네요. 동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상 혀비티비였습니다.